<laughs> 머리 돌리는 거 봐. 와, 알아서 그냥 낚는데? 그 도감을 채우시고 전문 낚시꾼 되시면 진짜 그때부터 낚시가 꿀이에요. 뭐 전문 낚시꾼 되면 뭔가 또 막 그런 스킬들이 있나 보네요. 그러면? 자동으로 막 낚는 스킬 같은 거? 어, 다 됐다. 야, 다 됐는데? 안 할래.
최고의 낚시꾼이 되고 싶은가?
일단 이런 게 있다는 것만 보여드리죠.
물건 보는 눈이 있구먼.
뭐야 이거? 어, 이거 이따가 뭐냐 방종하고 나 혼자 있을 때 <laughs> 이거 먹고 낚시나 하고 있어야겠다. <laughs> 방송에서 너무 낚시만 하고 있으면 좀 루즈하잖아요? 다른 것도 하면서 해야지. 자, 일단은 어, 이것부터 하지 말고 이것부터 갑시다. 버려진 납골당. 여기가 거기였나? 차가운 심장 쪽에 있는 곳이, 어, 맞네. 여기 맞네. 그냥 이거 탈까? 아, 아니다. 흰바위산에서 택시 타고 가죠, 그냥. 로터스, 로터스 택시는 조금 아끼자. 흰바위산.
여기에 여기.
와, 막 뭐냐. 저 봐. 의자가 막 저런 것도 있네? 저, 저 뭐냐. 낚시, 낚싯대도 저런 것도 있네? 저거 다 캐시템인가? 아니, 여기였지? 아, 아니에요? 그럼 뭐 뭐냐. 레벨 높아지면 저런 거 주는 건가? 음, 여기다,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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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레벨 높아지면 그때 살 수 있는, 아, 낚시가 막 그 단계가 있는데 그때 살 수 있는 낚싯대예요. 아, 좀 그 뭐냐, 막, 어, 낚시 많이 해서 뭐 전문 낚시꾼 이런 거 되면은 살 수 있는 그런 낚시, 낚싯대인가 봐요. 야, 어딨냐? 아, 야, 나 왜 여기서 탔니? 위쪽에 있는데. 음, 달려, 달려, 달려. 호이.
나 이거 횃불 던졌지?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예. 오, 야, 이거는 패고 가야지.
경치 한번 볼까?
아무리 급해도 만원경은 해줘야지. 뭐가 방금 떨어졌는데? 아! 됐다. 어, 이게 그거죠? 룬블레이더 하면서 하는, 룬블레이더만이 볼 수 있는 퀘스트. 어허. 그 스페이스바로는 못 넘기는구나. 나오지 말라면 나가고 싶은 게, 야, 안 나가지는데? 어, 이거 사용해서 나가래. 뭐, 뭐야? 알리카르 감옥?
부탁할게.
저기 거기잖아. 죄수복어 들어가는 곳. 자, 일단은 받은 장갑이랑 모자로 바꿉시다. 이제 저게 더 좋아졌네. 벨트 같은 거 딱 필요 없겠지? 음, 됐어, 됐어. 갈까요? 야, 요거부터 하길 잘했다. 다음 게 여기 가는 거니까 그냥 이거 타고 트라이아 가면 되겠네. 음. 좋네. 아. 음. 일단 저 에픽 퀘스트부터 완료하고 옵시다.
아니다. 이거 완료하러 가기 이거 한번 썼으니까 이거 그냥 없애버릴까? 음...
이피가 부족해.
나 빨리 나도 새로운 탈 것을 갖고 싶어. 이 스케이트보드만 지금 몇 년, 일 년째지 이거.
항상 신중하게 행동하도록.
일 년이 넘은 스케이트보드야.
무슨 일인가? 무슨 일인가?
그치. 역시 이거 받아놓길 잘했어. 헤네시스로 가야 될 것 같아 왠지. 와씨, 탈 것 봐봐. 음... 나도 빨리 탈 것이 갖고 싶다. 일단 리스항구까지 가야 돼. 제가 리스항구 쪽에 안 뚫려 있어요. 이 뭐냐, 룬블레이더가 리스항구 쪽을 안 가더라고? 음, 그래서 이쪽이 아직 검해요. 이렇게 검해. 굽이치는 협곡은 저거 뭐냐, 일일캐 때문에 갔는데, 어, 트로피다.
새로운 칭호를 얻었어.
요거 요거 뭐지, 길라잡이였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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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러 갔었는데, 오야. 음, 뭐 그만 가죠. 그만 갑시다. 감옥을 일단 가야 돼. 어, 우르자 나왔어. 아니야, 안 잡을래?
내 꿀 어딨어? 한 녀석은 아무것도 아니었.
음... 쟤도 추억인데. 맨 처음으로 본 게 쟤잖아요. 엘티부스. 어우씨, 졸로 갈 뻔했네. 여기 만원경 있죠? 아, 아까 거기도 만원경 있었나? 했지? 기억이 안 나네. 망원경 찍고 갑시다. 헛! 어, 됐어. 물에 빠지면은 탈 것에서 내려지니까 조심하고.
어디 보자.
호이! 호이! 애들한테 맞아도 탈 것에서 내려지니까 잘 피하고.
야, 이런 퀘스트들도 이제 얘네들 없나?
무슨 일인가?
없구나. 이거 뭐냐, 초보자 때 주는 퀘스트도 있잖아요. 룬블로 하면은 그런 거 없구나. 맞다, 여기 똥 이거 들어야 되는데. 이거, 이거. 이거 안 했어. 어, 그 뭐냐. 어, 제가 그 지금 친추 같은 거 다 받으니까요.
경치 한번 볼까?
언제든지 주셔도 돼요. 환영합니다. 제가 지금 친창이 두 명밖에 없습니다. 제 친창 좀 늘려주세요. 새로 오신 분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피씨분들 우측하단 모바일분들은 화면 터치 후 추천 절차 표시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야우, 가자. 다 왔어 이제. 저기 코앞이다. 망원경을 또 찍고 가야지.
여기엔 뭐가 있을까?
제 닉은 여기 양, 양핀입니다. 양핀. 양핀. 이거야, 칭호 뺄까? 음... 어, 뭐야, 뭐야, 오씨. 렉 걸린 줄 알았네. 어, 택시 찍고.
새로운 친구 요청이 있습니다.
저기 망원경도 찍죠? 망원경 찍읍시다. 부캐는 위자드시네.
경치 한번 볼까?
그 다음에, 이제, 저기 어디였던 것 같은데? 위였나? 얘였나? 시무스? 제가 감옥으로 보내줬던 걸로 기억하는데.
알리카르 감옥 유람선에 오신 것을 환영하오.
그렇지. 어, 가자. 와, 여기 진짜 기억난다. 하... 여기서 진짜 뭐냐, 죄수복 얻으려고 진짜. 일반 죄수복 말고요. 어, 일반 죄수복 말고 그 뭐냐, 파란색이랑 빨간색 그런 거 있잖아요. 와, 그거 얻으려고 진짜 여기 쓰레기통 엄청 뒤졌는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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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씨.
뭐야? 구경 왔어?
아... 그림자가 잔뜩 드리워졌다.
온 김에 한번 뒤져볼까? 야, 이거 엄청 뒤졌는데 진짜. 일단 하나 했고 교도소장부터 만나고 가십시다. 여기 일단 퀘스트 깨러 왔으니까.
내 옆에 있는 녀석을 화나게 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음, 다음에 아래쪽에 두 명 있네요. 어, 아!
여기선 안 돼.
야, 여기 그거 안 되잖아. 오씨.
어, 지겨워.
아, 얘 아니구나.
이걸 언제 다 뽑아?
얘인가?
너도 이 꼴 되지 말라는 법 없다고.
바쁜 거 안 보이냐?
얘랑
말 시키지 마라, 응?
빛을 밝히면 안 된다. 저기부터 갔다 올까요? 여기 갔다 오면 트로피도 주잖아. 여기 맞지? 어. 이거 계정 거였나? 아닌데 개인이었던 것 같은데, 내 기억이. 여기 비밀 통로요. 어, 까! 와! 여기 끝부분에 가면 트로피를 두 개 정도 더 줬던 걸로 기억해요. 허이. 빨리 떨어져. 오케이. 어휴. 야. 음... 아! 나 뭐하냐. 이렇게 쉬운 걸 왜 이렇게 못 올라가. 됐어. 음... 탈옥을 끔끔이야. 제가 하나만인가 보다. 야.
새로운 칭호를 얻었어.
음... 다시 돌아갑시다. 돌아갈 땐 쉬워. 아, 그냥 떨어지면 되니까. 음... 음... 허이. 어, 여기, 여기, 여기. 어, 뭐야. 됐어. 어? 자, 죄수번호 일칠공일이삼. 십칠 년도야? 어딨어? 여기 있다.
뭘 봐?
음...
거든을 빛을 밝히면 되겠다. 오호. 어. 템을 조금 줬네요. 근데 뭐 굳이 템을 낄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지금 끼고 있는 게 더 좋아 보이는데? 야, 이건 뭔데 더 약하냐? 요구레 백이십인데?
아, 좋은 말로 할 때 가라.
음, 섀도우 게이트. 일단 어, 여기부터 합시다. 이것부터 돌리고. 슬슬 배가 고픈데 이제. 음, 자,
왔느냐?
홀슈타트가 확실하냐? 음, 그래, 힘이라. 야, 이놈 봐라. 당근과 채찍을 아주 그냥 번갈아 가면서 부리네. 음, 당연히 지금 게 훨씬 좋네요. 야, 이거는 진짜 바꿔주고 싶어도 이게 더 안 좋아. 무기는 당연히 저도 안 좋고. 이거 이제 좀 정리 좀 합시다. 템이 점점 쌓인다. 헤네시스 가서 정리할까? 갑시다. 헤네시스.
일단 택시부터 찍고요. 갈 수 있는 거 전부 다 갈자. 음, 훨씬 안 좋은 거지? 그리고 첫파상이.
찾으시는 것이 있나요?
음, 됐어.
고맙습니다.
무슨 일이신가요? 안녕하세요.
무슨 일이신가요?
항상 정의의 편에 서주세요. 비상 상황입니다.
오색나무 숲.
서둘러 주세요.
또 하나 더 있었는데요. 저기에 있네요. 여기.